결혼? 결혼. 오빠가 원하는 게 뭐야? 막 원하는 그런 게 뭐야? 뭐
아니, 난 솔직히 진짜 맘 같아서는 그냥 맘 같아서는 빨리 좀
빨리?
응, 그냥 결혼하고 어차피 똑같은 생활이라면 그냥 지금 서류상으로 그것만 안 한 거라면.
결혼하고.
아, 여기서 약간의 입장 차이가.
저는 수진이를 만나면서 항상 느끼는 게, 아, 진짜 이 사람이라면 난 결혼할 수 있겠다. 이 사람이랑 결혼하고 싶다. 이런 생각이 좀, 네, 많이 들었기 때문에 그래서 수진이랑 좀 결혼을 빨리, 네, 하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.
아, 엄청 적극적이시네요, 성욱 씨는.
자기는 어떻게 생각해? 결혼에 대해서?
나는 어려워.
그치. 어렵지.
진짜 어려워.
어느 부분이 제일 어려워?
그냥 이대로 행복할 수 있다면 결혼을 하고 싶고 빨리 하고 싶고 한데 그것도 아니거든. 사람 일이 어떻게 될지도 모르겠고 또 나도 그 아픔이 있으니까 두려워. 그냥 무섭고 두렵고 좀 천천히
좀 더 천천히?
나는 좀 실패를 했어가지고 더 조금이라도 더 신중하고
응.
그럴 수 있지. 맞아.
그러려고 하는 것 같아요.
사실 제가 생각했을 때 수진이가 좀 결혼을 이렇게 서두르지 않는 가장 큰 이유는 저 때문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이제 뭐 평소에 이렇게 다툰다거나 이렇게 뭔가 했을 때 좀 안 좋은 모습이라던가 그런 거를 보면서 저에 대해서 좀 실망을 하고 그런 부분들이 이제 계속 있으니까 이제 제가 더 그런 생각이 들지 않게끔 확신을 줄 수 있게끔 행동을 제가 더 똑바로 하고 확신을 줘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.